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배추 정식 후 이 차, 이 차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요건 참고로 제가 팔월 이십팔일 날 정식한 겁니다. 팔월 이십팔일 날 정식한 거고요. 일 차 정식은 정식하고 일주일 만에 제가 방제를 했는데, 그 이후에도 저 배추 벼룩 잎벌레가 너무 많이 가해를 해가지고요, 이렇게 한 번 더 방제를 합니다. 오늘 역시나 제가 방제한 약, 어떤 약을 방제했고 왜 이런 이야기 한번 해드리고요. 요즘 자꾸 이제 그 가을 장마가 들어서면서 어, 돌아서면 자꾸 비가 한번 조금씩 찔끔찔끔 오죠. 많이도 오지 않고요. 그래서 약을 치고 몇 시간 정도 지났을 때 경과하면 비가 맞으면 그래도 약발이 좀 있을까, 뭐 이런 이야기, 아, 두루두루 겸사 고려해서 한번 제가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시기는 이제 무엇보다도 배추 벼룩 잎벌레하고 배추 좀나방 방제 좀 확실해 주셔야 됩니다. 예, 먼저 오늘 방제한 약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 방제한 약은요, 어, 살충제는요, 어, 엑설트, 여기 이제 배추 벼룩 잎벌레, 배추 좀나방 뭐 이런 거죠. 엑설트 요거 방제를 했고요. 엑설트 살충제, 그리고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하얗게 펄펄 나르는 게 있죠. 가루이. 지금 고추, 배추, 막 참, 어, 들깨 이런 데도 보면 그 들깨도 하얗게 펄펄 나르는 작은 벌레가 있습니다. 그게 하얀색 벌레, 그게 가루이거든요. 그래서 가루이 방제에 역시나 뭐 진딧물약이나 이런 비카드, 어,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엑설트하고 비카드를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섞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혼용을 했고요. 그리고 아직 생육 초기라서 생, 그 생육 좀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제가, 어, 영양제, 해조 추출물 아미노산제 트리그 B 이렇게 혼용을 했고, 추가로 질소인산 가리하고 뭐 다양하게 들어있죠. 어, 나르겐, 아, 요 대유 나르겐 혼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가지, 아, 혼용을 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나르겐은 제가 아직 그 생육이 초기라서 이십 그램만 넣습니다. 지금 보면 뭐 삼십삼 그램, 삼십오 그램 넣어야 되어 있는데 그래 넣지 않고 천백으로 나르겐은 이십 그램만 넣었다. 나, 나머지는 다 정량으로 살펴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제가 비닐 멀칭, 조금 전에 약을 치면서 보여준 것은 이제 그 노지 재배고요. 이쪽은 비닐 멀칭입니다. 여기는 참깨를 재배했던 곳인데요. 여기는 조금 저기보다 한 삼 일 늦게 정식을 했습니다. 어제 정식을 한 것에 그 어제 제가 이제 솎아주기로 했는데요. 어떤 식으로 솎아주기로 했는가 하면, 아, 여기도 아직 솎음, 솎음이 덜 됐네요. 요렇게 그 두 폭이 돼 있던 것들이, 어, 솎아 가지고 이렇게 옆에 한 번씩 옮겨 놨습니다. 왜냐면 뽑아보니까 또 뿌리가 따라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거 심어도 되겠다 싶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두 폭 있는 게 이제 한 포기씩 남기고 최종 솎음을 합니다. 솎음을 이렇게 하는데 요것도 또 뿌리가 애매하게 따라 붙네요. 요런 경우 여기는 살짝 눌러주고요. 이렇게 솎음을 하고, 아까우니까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번 심어놔 봅니다. 요게 살면 살고 죽으면 할 수 없고, 살면 요게 나중에 어, 이제 그 조경수 분 뜨듯이 옆에 좀 크게 떠가지고 요게 떠가지고 어, 옆으로 옮겨도 됩니다. 요게 우선 요래 놓고 나중에 안 그러면 또 솎아 먹어도 되니까요. 요렇게 한번 심어 봅니다. 왜냐면 포기당 간격이 최종적으로는 어차피 뽑아내야 될 거지만은 요쪽에는 이렇게 한 사십오 센티미터 되면 요쪽은 한 삼십 센티미터 밖에 안 되거든요. 이런 건 너무 좁습니다. 요런 거 애매한 것들은 다 제가 어제 솎음하면서 이렇게 옮겨 놓은 거고요. 자, 요 시기에 기본적으로 이제 방지해야 될 게 뭔가 하면 배추 벼룩 잎벌레입니다. 배추 벼룩 잎벌레인데 이렇게 빵구를 뻥뻥 냅니다. 빵구를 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무, 배추 똑같이 벼룩, 벼룩 잎벌레가 빵구를 내는데요. 아, 요 녀석들이 보면 이제 이런 잎들은 어차피 나중에 다 흔히 하는 말로 떼낼 잎들이죠. 상, 경상도 상주말로 깔리낼 잎들입니다. 여기 배추 벼룩 잎벌레 한 마리 보이네요. 여기에 배, 배추 벼룩 잎벌레고, 요 배추 벼룩 잎벌레입니다. 어, 떼낼 거지만 이제 지금부터 하는 쏙잎은 이게 이제 제대로 된 잎이 막 이제 넓적넓적하게 쫙 퍼져 가지고 나중에 얘들이 광합성 작용을 해서 탄소 동작, 그런 광합성 작용에 의한 그런 탄소 동화물질을 이제 알큰 알찬 배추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잎이거든요. 이렇게 요런 잎들은 지금부터 생성된 잎들은 되도록이면 배추 벼룩 잎벌레나 배추 좀나방에 가해를 안 됨, 하면 안 됩니다. 특히 배추 좀나방은 이렇게 쏙잎을 먹어요. 그래서 요 시기에는 필히 좀 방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요즘 이제 가을 날씨, 특히 이제 가을 장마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북쪽에서 내려오는 한랭정선과 태평양 고기압이 만나는 지점에서 이제 가을 장마가 늘 형성이 되잖아요. 지금 참 찬기운이 내려오면서 우리나라의 이제 그 한랭정선 때문에 가을 장마가 형성되다 보니까 수시로 때도 아닌 갑자기 비가 찔끔찔끔 많이도 안 옵니다. 가을 장마는요, 늘 찔끔찔끔 그러면서 계절을 이제 앞당겨 주는데, 문제는 약을 치고 나니까 돌았으니까 또 비가 오더라. 이제 이런 경우, 그런 경우는 그 여기도 두 포기가 있네요. 그런 경우는 그 이제 이제 몇 시간 지나고 약을 치면 될까? 보통 그 이제 농약 전문가들 이야기가요, 아, 여섯 시간 지나면 안전하다. 네 시간만 지나도 약효는 있다. 하지만은 이제 한 시간, 두 시간 이내에 비가 오면 새로 살포를 해줘야 된다. 뭐 보통 그렇게 이들 이야기합니다. 그렇게들. 그러니까, 어, 날씨를 일기예보를 감안하고 왜든 비가 안 올 타이밍에 그래 방지를 주셔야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포를 해보니까 갑자기 비가 오는 경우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 멀쩡한 날씨가 갑자기 비가 온다, 뭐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런 경우는 그 왜든 그 하루나 이틀 뒤에 아니면 삼, 사일 뒤에 한 번 더 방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전하게 그렇게 방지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배추는 이런 어릴 때, 유무기 때는요, 약을 좀 자주 방제해 주셔가지고 튼튼하게 키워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 배추가 튼실하게 커요. 이제 보통 이때 약을 많이 치면 혹자들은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약 묻은 거 시컷 먹어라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요. 지금 보이는 이 배추 잎은 우리가 하나도 먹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얘들은 나중에 배추 김치 할 때 잘라가 다 떼어내야 될 잎입니다. 여기서 요 잎들도 성장한 것들도 안 먹어요. 왜? 여기에 한 열석 장, 열넉 장 정도 쫙 퍼진 잎들이 옆으로 최대한 퍼져 가지고 쟁반처럼 쫙 퍼졌을 때 그 다음부터 생성되는 쏙잎들이 이제 알큰 통배추를 만듭니다. 얘들이 이렇게 넓게 퍼져야 됩니다. 얘들이 이렇게 좁게 이렇게 오붓하게 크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건 좋은 게 아닙니다. 그때는 비닐이 너무 좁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비닐을 좀 밑에를 좀 넓게 찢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옆에 퍼지도록 해주셔야 되지, 처음부터 얘들이 좁은 비닐 구멍 때문에 이렇게 좁게 성장하는 거, 이거는 나중에 통배추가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인위적으로 손을 벌려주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필요 없이 밑에 비닐만 조금 찍어 찢어주면요, 약간만 찢어주면 얘가 통배, 통큰 배추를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 근데 왜 까딱까딱하지? 아이고, 얘는 밑에 북주기가 안 됐네. 이렇게 요 공간 보이죠? 요 공간 열에 보이면 이건 나중에 바람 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흔들리죠? 흔들리면 요 땅하고 요 부분이 닿는 부분에 상처가 나가지고 나중에 무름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부분은 어, 북주기를 해주셔야 돼요. 북주기 뭔가 하면 흙을, 예를 들어서 옆에 있는 흙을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요런 흙을 가지고 요 공간을 메꿔주란 이야기입니다. 여기 북주기입니다. 그래서 얘들이 흔들림이 없이 어, 흔들림이 없는 그런 뭐 모한 침대에서 광고도 있는데, 어쨌든 얘가 흔들림이 없어야지 바람이 불어도 안전합니다. 이러면 방금 보시면 흔들, 흔들림이 없잖아요. 이렇게 이래야지 나중에 안전하다. 혹시나 배추를 만지고 흔들림이 있는 거는 밑부분에 북주기 하셔야 됩니다. 예, 어쨌든 요, 요런 그 처음에 어린 잎들은 약을 쳐도 무방하니까요. 어릴 때 하천은 여기 벌써 모종 단계에서 이렇게 많이 먹었었습니다. 그래서 잎들이 좀 지저분한데, 어쨌든 요 단계부터 제대로 방제해 주셔야지 나중에 지금부터 생성되는 이런 쏙잎들은 깨끗하다. 그리고 이제 비닐 안 하고 노지 재배했는 경우에 흙탕물이 많이 티가 안에 들어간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어, 약대 가지고 어, 맹, 맹물도 관계없습니다. 아니면 영양 좀 섞어 하든지 해가지고 요 부분에 흙이 많이 끼 가지고 꼬갱이 부분에 흙이 많이 끼면 그때는 좀 씻어 주셔야 됩니다. 오늘 잠시 이렇게 어, 정식 후 이 차 방제, 오늘은 그 살충제 엑설트, 그리고 또 살충제 비카드, 비카드는 가루 이 때문에 넣었다고 말씀드리고요. 영양제는 트리그비, 그리고 나르겐 이렇게 혼용을 했습니다. 나르겐은 질소인산 가루에다가 기본적인 그런 그 영양제에다가 붕소라든지 이런 게 혼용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섞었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요 참고로 요거는 아마 모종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요거는 직파했는 건데 좀 늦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 따라 붙습니다. 나중 가면요. 크기 차이 이마이 나도 나중 가면 결구될 때 시월 초에 가보면요 다 따라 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제가 배추 이야기 해봤습니다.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배추 벌레를 더 보여주고 싶어도 또 안 보이네. 막상 또 영상을 찍으려니까요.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